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4장의 말씀입니다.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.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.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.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. 아멘. 예수를 왜 믿느냐고 물어보면요, 참 다양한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부자 되려고 믿는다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병 고치려고 믿는다는 사람도 있고요. 어떤 분은 교회에서 인간관계를 넓히려고 또는 자녀 교육 때문에 시스템이 좋은 그런 교회를 다닌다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 대답의 잘잘못을 떠나서 이런 답변을 한데 모아보면은요, 예수를 믿는 이유, 교회 다니는 이유는 지금보다도 더 나은 삶을 바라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보다 더 나은 삶, 그 삶의 맨 끝자락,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최고의 삶은 어디일까요? 이걸 성경은 구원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합니다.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이요, 언뜻 아주 지극히 종교적인 냄새가 풍기는 것 같지만 실은 이 단어가 성경에 쓰일 당시에는 그 뜻이 매우 단순했습니다. 건져내다, 건강하게 하다 등등 아주 쉬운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물에 빠진 사람이 사람을 건져서 땅 위로 올라오게 하는 것, 병에서 깨끗하게 낫는 것, 이것이 구원입니다. 구원이라고 하는 이 말이 우리 인생의 문제와 결부될 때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삶의 목표가 됩니다. 성경에서는 이 구원이 오직 우리의 주님이신 그리스도 예수에게 달려있다고 선언을 하지요. 이 밤 지친 몸을 이끌고 기도와 묵상의 시간을 갖는 당신에게 구원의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함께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당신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. 그 이름을 통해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결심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 이름 안에서 가장 복되고 가장 궁극적인 삶의 신비를 알게 하소서.
고통받고 죽어가는 이 시대의 모든 사람과 함께 하소서. 오래전 약속하셨던 구원의 약속을 이루셔서 이 땅의 새로운 시대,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통치하는 나라를 열어주소서. 이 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소서. 우리가 괴로워할 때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드소서. 슬픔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을 경배하길 원합니다. 세상의 모든 악을 깨뜨리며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